여러분, 드디어 무지개 다크히어로즈가 거대 범죄 조직 삼흥도 빌런즈를 상대로 역대급 엔드게임을 펼쳤습니다. 전국 시청률 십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안방극장을 마비시킨 이번 십사 회는 그야말로 복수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준 회차였는데요. 단순히 때려잡는 복수가 아니라 악인들의 심리를 쥐락펴락하며 스스로 무너지게 만든 그 짜릿한 과정을 지금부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삼흥도 빌런즈는 그 태생부터가 추악했습니다. 전직 특수부 검사였던 고작가가 사기꾼, 비리, 경찰, 불법 도박 프로그래머 등 각 분야의 쓰레기들을 모아 만든 범죄 컨설팅 조직이었죠. 도기는 이들의 근간을 뿌리째 뽑기 위해 전 세계 범죄망과 연결된 전용 서버를 파괴하기로 합니다. 여기서 무지개 운수 팀원들의 부캐 플레이가 빛을 발합니다. 겉으로는 화기애애한 동업자인 척 연기하며 빌런들을 안심시키고 뒤에서는 동료를 죽여주면 살해하겠다며 가짜 청부 살인을 의뢰해 서로를 의심하게 만들었죠. 너희들이 믿는 건 오직 돈뿐이지? 그 돈 때문에 서로를 물어뜯는 꼴을 봐라. 마치 도기가 속으로 이렇게 비웃는 것 같아 정말 소름 돋는 심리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작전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고작가가 팀원들의 의도를 눈치채면서 섬 전체에 비상경보가 울리고 목숨을 건 혈투가 시작됐는데요. 고은이 서버실을 완전히 파괴한 순간 느꼈던 그 짜릿함도 잠시. 도기는 사방이 막힌 섬에서 수많은 빌런 차량에 포위되어 방파제 끝까지 밀려나게 됩니다. 절벽 끝 바다에 빠질 위기의 순간 도기의 눈빛이 변합니다. 과거 박주임이 설치해둔 고전력 방출 기능을 떠올린 거죠. 모든 에너지를 하나로 응축해 쏟아부은 순간 달려들던 적들의 차가 일거에 폭파되는 장면은 정말 이번 시즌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비열하게 홀로 도망치려던 고작가에게 도기가 배의 모터를 폭파하며 선사한 초라한 최후 보면서 다들 박수치지 않으셨나요? 니들이 이겼다고 생각하지? 나만 있으면 재건할 수 있어. 라고 발악하던 악마의 입을 영원히 닫아버린 도기의 단호함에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도 잠시. 예고편은 우리를 다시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도기의 실종 소식과 함께 지금의 택시기사 모습이 아닌 과거 군인 도기로 변신한 모습이 비춰진 건데요. 아직 끝나지 않은 과거의 그림자가 있는 걸까? 도기가 왜 이토록 복수에 집착하게 되었는지 그 근원을 파헤칠 마지막 에피소드에 대한 궁금증이 최고조로 치솟고 있습니다. 도기의 복수는 단순한 폭력이 아닙니다. 법이 외면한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악인들에게는 그들이 저지른 죄만큼의 공포를 돌려주는 정의죠. 과연 도기는 실종의 위기를 딛고 마지막 복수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이번 주 금, 토밤 구 시 오십 분 모범택시의 마지막 질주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